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개인적인 사정으로 좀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도 주식 거래는 계속하고 있었지만 그동안 제가 올린 영상 내용을 보면 거의 계속 같은 내용의 반복이다 보니 의미가 없어 보여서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영상을 통해 전달하고자 했던 내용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방법도 있더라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했던 것이고, 또한 이 방법이 주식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주식을 좀 더 쉽고 안정적인 투자와 무엇보다 주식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관심을 가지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주식에 대해 좀 더 넓은 이해를 가지게 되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아무리 주식에 대해 충분히 이해를 한다 하더라도 주식으로 수익을 내지 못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냐 하는 것입니다. 주식이라는 게 그저 손실 보지 않는 것으로 만족해서도 안 되고 수익을 내더라도 남에게 자랑할 만한 성과를 거두지 못할 바엔 별 의미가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 종목을 거래하면서 저처럼 그렇게 거래를 하는 것도 결코 쉬운 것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제가 특정 종목을 거론하지 않는 것은 괜한 원망을 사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에스디바이오센스가 상한가를 찍었는데 그간의 주가 흐름을 본다면 제가 이 종목을 추천한 것은 잘못된 것이죠. 근데 제가 그동안 항상 강조한 말이 주식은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저한테 실망한 사람들은 스스로 해답을 찾으려고 하지 않고 그저 정답을 찾아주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바이오센스가 여기서 한번 이 모양이 나오고 수익을 줬을 때 저 또한 더 갈 줄 알았고 더 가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기대와 반대로 흘러내렸습니다. 근데 저는 이 종목에 계속 비중을 실었습니다. 들어가다 보니 이 한 종목에 팔천만 원, 거의 일억 가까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더 이상 돈이 없어 들어가지는 못하고 쳐다만 보고 있다가 며칠 전 반등 줄 때 보합권에서 일단 절반 날리고 오늘 상한가까지 갈 동안 드러내다 보니 오백만 원이 남았고 플러스 십 퍼센트 될 때마다 이 오백만 원으로 치고받고 하며 올라갔던 것입니다. 원래 오십만 원까지 줄여야 정상이지만 이 종목에 거의 일억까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오백이 뭐 크게 안 느껴져서 오백을 오십으로 생각하고 남겨놓은 것입니다. 제가 이 종목에 이렇게 무리하게 투자를 하게 된 이유는 특별히 따로 없습니다.
그냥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이고, 한편으로는 죽기 아니면 살기로 약간의 오기도 있었어요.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결국 주가가 빠지니까 결국 수익도 크게 나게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빠지는 주가를 그저 한탄만 하고 실망만 하지 말고 죽기 살기로 매달려 보는 것도 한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종목 상태가 객기를 부려도 될 만한 종목인지 아닌지는 꼭 파악해야 되겠죠. 자, 오늘 제가 절반 삼백사십이 주를 날리고 절반을 날리고 상한가에서 치고받고 해가지고, 어, 평단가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다시 매수가 아래로 지금 떨어져서 지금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에 있습니다. 이 종목 드러낼 만큼 다 드러냈기 때문에 다시 뭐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빠져도 괜찮습니다. 십 퍼센트 빠지면 오백 더 들어가서 천만 원, 이십 퍼센트 빠지면 뭐 이천만 원 정도. 그리고 오늘 케이지 이니시스, 어, 이게 천만 원이 안 됐었는데, 어, 이백 주를 더 추가 매수해서 천만 원에 맞춰놨고요. 에스디바이오센스 팔았던 걸로, 어, 케이지 이니시스에 추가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천보 삼십 주 더 매수해서 지금 육십 주가 되었고, 오늘 살짝 반등을 줘가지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네요. 그리고 한세 예스 이십사 홀딩스를, 어, 삼백육십 주 매수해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맞춰놨고요. 그 다음에 에스비에스 십 퍼센트 이상 빠졌던 건데, 어, 매수한 금액만큼 매수를 해가지고, 어, 지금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에 있습니다. 지금, 어, 예수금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 종목 에스디 바이오센스처럼 계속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뭐 아직까지 바닥에 있고 종목 상태 양호하니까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계좌는 제가 저번에, 어, 다른 사람으로, 다른 사람한테 위탁받은 계좌예요. 이제 그 사람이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어가지고 제가 이 계좌에다가 제 사비가 좀 더 들어갔어요. 올라온 종목들은 거의 다 날려버리고 지금 남아있는 종목들이 몇 종목 되지 않습니다. 일단 이거를 최대한 처리를 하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이거는 월별 수익 내역인데요. 일 년 동안 거래 내역을 보니까 그래도 천삼백만 원 투자 이익이 잡혔어요. 근데 뭐 일억 이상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일 년 동안 뭐 천만 원밖에 못 벌었다 그러면 이거 어디 가서 이래 자랑할 만한 게 못 돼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